시작하기에 앞서 15분간의 발표를 진행하는 동안 실제 저희 서비스를 통해 요약 아웃풋이 어떤 형식으로 나오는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정확한 아웃풋 생성을 위해 중간에 발표자가 바뀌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매일 매주 회의를 합니다. 하지만 회의가 끝난 후에는 항상 이렇게 말하죠. 뭐가 중요한 거였지? 다음 회의까지 준비해야 될 부분이 뭐더라? 자, 이를 해결하기 위한 서비스 AI 모델을 활용한 회의 지원 솔루션 클러크입니다. 발표는 다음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월별로 다음과 같은 주요 단계를 거쳤습니다. 주제 선정 후 디자인 기획, CI/CD 구축, 모델 성능, 테스트까지 진행하며 두 번의 중간 발표를 진행하며 교수님께서 주신 피드백을 바탕으로 기능별 API 구현과 모델 성능 업그레이드 진행 및 서버 구축을 진행하였고 API 연결 후 통합 테스트까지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화상회의를 진행하며 느꼈던 시간 소모, 비효율성, 정보 누락 위험, 이 세 가지 불편함에 초점을 맞춰서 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클러크는 단순한 회의록 정리 서비스가 아닙니다. 회의 생성부터 요약까지 전 과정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네, 발표 이어서 하겠습니다. 서비스 flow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로그인은 구글 social 로그인으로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로그인 후 메인 화면을 들어가면 프로젝트 생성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회의 생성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회의 생성 페이지에서 언제 회의를 진행할지 일정 조율 기능으로 회의 일정을 잡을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멤버들을 초대하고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기능은 이따 실시간 시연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생성을 하게 되면 구글 미트처럼 URL이 발급됩니다. 발급된 URL로 사람들에게 회의를 참석하라고 요청할 수 있고요. 회의를 녹화할 수 있습니다. 화면 녹화를 진행 후 회의를 종료하면 오디오 파일이 생성되는데요. 이 오디오 파일을 모델 서버에 전송하여 영상을 렌더링합니다. 렌더링된 영상을 웹서버에 전송하면 요약 페이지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가볍게 서비스 flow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사용한 기술 stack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ontend입니다. React와 TypeScript를 주요 framework로 사용했습니다.
디자인 부분에서는 styled components를 활용했고 component별로 스타일을 관리함으로써 재사용성을 높이고 유지 보수를 용이하게 했습니다. 가볍고 유연한 상태 관리를 위해 Zustand를 사용했고 아마존 EC2를 이용해 frontend 서버를 hosting하고 사용자들에게 빠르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backend입니다. Main으로 Spring Boot를 사용하였고요. DB는 MySQL을 사용했고 Docker와 EC2를 통해 배포 환경을 구성했습니다. GitHub Actions는 CI/CD 파이프라인을 자동화하는 데 활용하여 개발과 배포가 원활히 진행되도록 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AI 기술입니다. AI 파트는 PyTorch와 CUDA를 기반으로 개발했으며 다이어그램 해상도 처리를 위해 OpenCV를 활용했습니다. 배포 과정에서 SageMaker와 아마존 S3를 사용했습니다.
네, 클러커 서비스의 아웃풋인 회의 보고서와 요약 다이어그램을 고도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AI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정돈되지 않은 음성 회의록을 깔끔한 텍스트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Clova Speech API 기술을 베이스로 STT의 품질 자체를 더욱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핵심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노이즈 제거와 음량 정규화 등의 오디오 전처리를 거쳤고 화자 분리 기술을 통해 발화자를 식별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10명이 넘는 대규모 회의에서도 오디오가 물리거나 끊기는 부분까지 자연스럽게 처리하는 서비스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키워드 boosting이라는 핵심 기능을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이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이 키워드 boosting을 활용하여 AI 팀이 클러커 서비스를 이용해 봤습니다. 키워드 boosting은 각 도메인별로 600개가량의 단어 사전을 구축하고 이를 바탕으로 도메인 특화 성능을 향상하는 방식인데요. 저희 AI 팀은 AI라는 도메인 키워드를 선택하고 STT를 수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텍스트에 보시면 fine-tuning, inference, API 등 AI에서의 주요 키워드를 잘 캡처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의미로 한 번, 길이로 한 번, 대량의 텍스트를 의미 있는 작은 단위로 나누는 과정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chunking 알고리즘으로는 LangChain의 semantic chunking과 recursive chunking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화면을 보시면 긴 텍스트가 각각의 chunk로 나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전체 회의 내용에 대한 주요 키워드를 추출하고 chunking별 키워드 및 요약 결과를 추출합니다. 이를 Markdown 형식의 보고서 형태로 저장하게 되는데요.
이때 저희가 사용한 모델은 라마3의 Blossom Quantized 버전의 모델입니다. 요약본의 정확도를 더욱 높이기 위해서 prompt engineering을 다각도로 실험하여 요약본을 최적화하였으며, 나에게 딱 맞는 보고서 양식을 사전에 업로드한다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보고서가 나오기 때문에 보고서 자체의 정확도 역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앞선 요약 과정을 거치면 이제 다이어그램 종류 추천을 받는데요. 각 요약본을 가장 효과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다이어그램 종류를 추천받습니다. 현재 13개가량의 다이어그램 종류 사전이 구축되어 있고, 이를 바탕으로 보이시는 화면과 같이 다이어그램을 추천해 줍니다. 이후 추천받은 다이어그램에 맞는 Mermaid 코드를 생성합니다. 특히 저희의 경우에는 다이어그램 종류별 Mermaid 코드 사전을 구축해서 two-shot learning 방식으로 정확한 코드 생성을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이어그램 생성 모델 자체의 성능뿐 아니라 그 quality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Node.js와 Puppeteer를 활용해서 다이어그램의 스타일링, 해상도 향상 역시 신경을 썼습니다. 네, 저희 AI 파트 회의 요약본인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 서비스를 활용해서 10월 8일에 회의한 내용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당시 회의 내용이 fine-tuning, chunking, LLM 등의 튜닝 관련 회의였는데 해당 키워드를 정확하게 추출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fine-tuning 대신 chunking 사용 가능성이라는 소제목 아래 그를 가장 효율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다이어그램과 요약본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시연 파트에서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했던 서비스 flow를 바탕으로 실제 구현된 웹사이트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커에 접속하면 먼저 landing page를 보게 됩니다. 스크롤을 하면 클러커의 슬로건과 주요 기능을 소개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구글 로그인을 통해 로그인을 완료하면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클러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중앙에 있는 modal을 클릭하면 tutorial 페이지로 이동해 기능 사용 가이드를 볼 수 있습니다. 좌측 sidebar를 보면 수신함, 계정 설정, 프로젝트 생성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수신함을 들어가면 서비스의 기능을 이용하면서 생기는 알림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정 설정에서는 프로필 사진 및 사용자 이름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생성 버튼을 누르면 바로 밑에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우측 버튼을 통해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하위 폴더 생성을 통해 팀별 프로젝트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해당 폴더를 클릭하면 프로젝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멤버를 초대하게 되면 멤버 테이블에서 멤버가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설정 버튼을 통해 업무 지정까지 가능합니다. 이후 캘린더에서는 회의 일정 잡기 버튼을 통해 원하는 날짜와 시간대를 지정하여 일정 조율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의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일정 조율 파일은 스케줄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클릭 시 캘린더 부분이 일정 조율로 변경되어 프로젝트에 속해 있는 팀원 간의 회의 가능한 시간을 조율할 수 있게 됩니다. 회의 가능한 시간이 종합되면 회의 생성 버튼을 통해 회의 가능 시간을 바탕으로 회의 파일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때 도메인에서 회의 카테고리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는 대화의 맥락을 나타내는 도메인으로서 요약 아웃풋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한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의 파일에는 구글 미트 주소가 있으며 사용자는 새로운 탭에서 구글 미트로 접속하게 됩니다. 네, 회의를 진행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회의 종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가 종료되면 사이트로 이동해요. 회의 종료 버튼을 누르면 회의 녹화를 종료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 일정 시간 이후에 프로젝트 폴더 내에 해당 회의의 요약 파일이 생성되게 되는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의 요약 페이지에서는 요약 보고서, 요약 다이어그램 두 가지 유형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시연 이후에 실제 앞선 발표를 통해 생성된 요약 아웃풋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자 분리가 잘 된 것을 먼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제가 발표했던 부분부터 1번 화자로 분리되고 있고, 그 다음에 발표했던 인원이 2번 화자로, 다음 발표한 인원이 3번 화자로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CI/CD와 같은 이제 키워드 boosting 또한 잘 되어야겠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레포트를 보시면 상위 5개 키워드 빈도수와 키워드 빈도수에 따른 word cloud가 보이게 됩니다. 프레젠테이션을 다시 보시면 저희 서비스의 기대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클러크는 단순히 회의를 정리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시간을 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팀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진짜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돕습니다. 클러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